영혼을 성장시키는 책 소개방 영성책방입니다. 오늘은 피터 스카지로의 정서적으로 건강한 제자, 정서적으로 건강한 제자 제2편입니다. 6장 슬픔과 상실은 성숙의 필수 관문임을 기억하라. 모든 인간에게 닥치는 고난과 슬픔과 상실은 우리를 확장시킬 수 있다. 우리의 영혼은 풍선처럼 팽창력이 있어서 고난을 통해 더 크게 자랄 수 있다. 상실은 다양하다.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의 죽음, 장애, 이혼, 성폭력, 불치병, 불임, 깨진 평생의 꿈, 자살, 배신, 경제적 파산 등의 충격적인 상실이 있다. 코로나 같은 자연재해나 9.11 테러 같은 대규모 참사로 인한 상실도 있다. 이러한 상실을 다루지 않으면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자유롭고 솔직하게 살 수 없다. 리더들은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은 상실을 경험한다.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은 사람들이 떠나가고 꿈이 사라지고 부교역자들이 떠나가거나 문제를 일으키고 배신을 겪고 교회 안에서 화목했던 가정들이 깨지고 관계들이 끊어지고 자연재해나 경기 침체 같은 외적인 위기가 교회를 뒤흔든다. 교회 리더라면 상실을 피해갈 기대를 하지 말아야 한다. 하나님 앞에서 상실과 슬픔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는 것이 제자훈련의 핵심 중에 하나이다. 슬픔을 하나님의 방식대로 받아들이면 하나님 나라의 일이 더욱 촉진된다. 성공과 발전과 상승을 추구하는 서구의 문화가 상실을 부인하고 슬픔을 두려워하는 것은 과장이나 무리가 아니다. 세상의 관점은 상실과 고통이 아닌 성공을 위해 집중하라고 한다. 우리는 현실을 피하고 자신의 실패와 고난을 축소한다. 고통을 마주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 그러나 슬픔을 받아들이고 표출하지 않으면 피상적 영성에 빠지고 만다. 많은 리더들이 상실과 슬픔을 수치와 걸림돌로 여긴다. 그래서 상실과 슬픔을 무시하거나 대충 봉합하고 지나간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을 대충 넘어가려고 한다. 그렇게 하면 우리를 기다리는 보화를 놓칠 수밖에 없다. 우리의 상실을 하나님께 맡겨야 보화를 만날 수 있다. 성경에는 상실과 슬픔을 대하는 방식이 세상과 전혀 다르게 나타난다. 큐블러 로스는 죽음과 상실에 대한 반응을 6단계로 소개했다. 부정, 분노, 협상, 우울, 수용, 그리고 의미 찾기가 그것이다. 부정, 분노, 협상, 우울, 수용, 그리고 의미 찾기.
성경적으로 볼 때는 3단계로 요약될 수 있다. 첫째, 고통에 관심을 기울이고, 둘째, 혼란스러운 과도기 속에서 기다리고, 셋째, 옛것이 새 것을 낳게 하는 것이다. 슬픔과 상실의 고통을 다루는 것은 처음부터 하나님 백성들의 특징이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은 슬픔을 영적인 삶의 중요한 측면의 하나로 받아들이라고 말한다. 슬픔을 거부하면 반쪽짜리 인생이 된다. 진정한 영성이라면 현실에서 도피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분명히 다루어야 한다. 시편 기자는 상실과 실망, 두려움에 늘 관심을 기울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었다. 다윗은 항상 충분히 슬퍼할 시간을 가졌다. 리더로서 다윗은 슬퍼하는 시간이 건강한 영적 삶에 필수적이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했다. 그는 슬픔을 떨쳐내기 위해 먼저 슬퍼하기로 선택했다. 다윗의 본을 따라 우리도 감정을 마비시키거나 억누른 채 가면을 쓰고 살아가는 것을 거부해야 한다. 우리 표면 아래에 있는 숨은 감정들을 찾아보는 것, 즉 빙산 탐험을 해보라. 이를 위해 네 가지 질문을 해보자. 첫째, 무엇이 화가 나는가? 둘째, 무엇이 슬픈가? 셋째, 무엇이 걱정되는가? 넷째, 무엇이 기쁜가? 이런 질문에 대해 내면에서 일어나는 일을 표현해보라. 자신의 감정을 느끼면 하나님의 사랑에 연결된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멀리하기 위해 쌓았던 담이 허물어지기 시작한다. 또 그리스도 안에서의 참 자아로 살아가도 세상이 무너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상실과 슬픔은 멈추고 기다리고 계획을 바꾸게 만든다. 기다리는 법을 배우는 것은 오늘날 크리스찬에게 가장 힘든 일 중에 하나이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을 기다리는 법을 배워야 했던 사람들의 사례로 가득하다. 노아, 아브라함, 요셉, 모세, 한나, 엘리사벳, 욥, 그리고 사도들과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우리는 영혼의 어두운 밤이라고 할 수 있는 기다림과 혼란스러운 과도기를 통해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한다. 성령이 임하시면 반드시 인내와 기다림이 나타난다. 인내와 기다림이 성령님의 성품이기 때문이다. 조급성의 기원은 사탄이다. 혼란스러운 과도기 혹은 어두운 밤의 원칙은 개인뿐 아니라 그룹과 교회에도 똑같이 적용된다. 하나님 안에서는 그 무엇도 낭비가 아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 심지어 영혼의 혼란스럽고 어두운 밤까지도 우리의 유익과 그분의 영광, 그리고 남들의 선을 위해서 사용하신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우리의 상실과 끝이 새로운 시작이 된다는 확신의 근거가 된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 상실과 슬픔의 건너편에 막대한 선물이 기다리고 있다. 우리는 그저 주님을 기다리며 그분 안에 거하기만 하면 된다. 고통에 관심을 기다리는 1단계와 하나님을 기다리는 2단계는 잘하지만 옛것을 내려놓지 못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새로운 곳으로 이동하는 3단계가 어려운 사람들이 많다.
그러나 비참한 끝처럼 보이는 것이 위대한 새 출발의 시작이 되는 경우가 많다. 하나님이 정해주신 슬픔의 길을 따르면 그렇게 될 수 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방식대로 용감하게 슬픔을 느낀 수많은 사람들의 속에서 확인한 5가지 부활의 보물들이 있다. 첫째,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신다. 둘째, 하나님이 우리를 더 부드럽고 연민이 가득하게 만들어 주신다. 셋째, 하나님이 우리를 더 깊이 알게 해 주신다. 넷째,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참 자아에 더 가깝게 만들어 가신다. 다섯째, 하나님이 놀라운 세상을 향한 눈을 열어주신다. 슬픔의 이 마지막 단계를 지나고 나면 전혀 다른 사람이 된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상처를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도 자신의 상처를 보여주기 위해 세상 속으로 보내심을 입었다는 사실을 마침내 깨닫게 된다. 고통 중에 성장하는 법을 배우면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를 닮은 풍성한 연민의 열매가 맺혀 그 연민이 세상 속으로 흘러 넘친다. 사람들을 진정으로 사랑하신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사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책임 중에 하나이다. 7장 누구보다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라. 나는 예수를 영접한 이후 17년간 눈앞의 사람들에게 집중하지 못했다. 하나님의 형상을 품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해 주어야 한다는 복음의 중심을 철저히 무시했던 것이다. 내 초점과 목표는 제자를 삼고 교회를 성장시키는 일이었다. 나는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것과 사역에 유용한지에 따라 이용하는 것을 제대로 구분하지 못했다. 사역에만 집중하다 보니 내 동기가 무엇인지 스스로도 분간하지 못할 지경에 이르렀다. 그러던 중 아내가 교회를 떠나야겠다는 선언에 충격을 받고 성육신적 경청의 훈련을 받게 되었다. 그러면서 내 사역에 큰 잘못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사람을 향한 사랑으로 발전하지 못한 것을 알게 되었다. 성경을 향한 열정이 불탔지만 사람들에 대해서는 방어적이고 비판적이고 냉담한 모습이 뚜렷했다. 아내와 나는 사역이나 영적 훈련이 아닌 사랑이야말로 영적 성숙의 진정한 척도임을 깨달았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바로 정서적으로 건강한 영성, 정서적으로 건강한 영성이다. 예수님처럼 사람들을 사랑하도록 훈련시키는 것이다. 마틴 부버는 관계의 틀을 두 가지, 즉 나 그것과 나 당신으로 구분했다. 사람들을 사물이나 수단으로 보면 그것으로 다루는 것이고 신성하거나 거룩한 존재를 보면 당신으로 다루는 것이다. 나 당신 관계에서는 모든 사람을 비할 데 없이 귀한 살아계신 하나님의 형상으로 본다. 각 사람을 하나님의 생기에서 탄생한 신성한 존재로 여기는 것이다. 상대방에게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며 그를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한다. 그러한 관계는 서로의 차이를 넘어 연결될 의지가 있는 사이에서만 가능하다. 진정한 대화 사이에 하나님의 신성한 공간이 생긴다. 상대방을 당신으로 보는 모든 진정한 관계는 영원한 당신과의 관계에서 비롯된다.
이 같은 관계를 가지기 위해서 자신에게 세 가지 질문을 던지는 것이 필요하다. 첫째, 상대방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있는가 아니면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가? 둘째, 상대방을 사랑하고 있는가 아니면 비판하고 있는가? 셋째, 상대방에 의해 내가 바뀔 가능성이 열려 있는가 아니면 닫혀 있는가? 상대방을 위한 것은 무엇보다 상대방에게 집중하는 것이다. 우리에게 집중하는 사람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고 우리가 자신의 삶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도록 격려해 주기 때문에 우리를 치유시킨다. 사람들을 비판하는 것은 우리의 사명이 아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판단할 권리와 지혜가 있다. 부버가 말한 진정한 만남은 상대방을 나와 동등한 인간으로 볼 때만 이루어질 수 있다. 진정한 대화의 조건은 우리가 바뀔 가능성에 열려 있는 것이다. 열린 태도야말로 성경적이다. 영적 성숙의 지표는 사람들에 대한 사랑이다. 최고의 사랑은 성육신적 표현이다. 우리에게는 영만이 아닌 살이 있는 하나님이 필요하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주셨다. 지금도 하나님은 육체를 입고서 우리에게 오신다. 그것이 바로 교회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살아있는 하나님이 되어야 한다. 그것이 성육신의 믿음으로 사는 삶의 모습이다. 그런데 아쉽게도 성수태고지는 흔하지만 성육신은 드물다. 성육신적 믿음으로 살려면 자아의 죽음을 필요로 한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상대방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 그 최선책은 경청이다. 예수님은 누구에게나 온전히 집중하시는 삶을 사셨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성숙한 말하기와 성육신적 경청의 기술을 개발해야 한다. 성숙한 말하기의 특징은 예의, 솔직함, 분명함, 그리고 때에 맞는 방식 등이다. 성육신적 경청을 위해서는 말하는 사람에게 온전히 집중하고 말하는 사람의 감정을 느끼고 판단이나 해석을 멀리하고 상대방의 말을 정확히 정리해서 말해주고 더 할 말이 있느냐고 물어보고 내가 무엇을 꼭 기억해야 할지 물어보므로 가장 중요한 핵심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 다른 사람의 세상 속으로 들어간 뒤에도 자신을 잃지 않으려면 깊은 성숙과 노력이 필요하다. 예수님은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시면서도 자신을 잃지 않으셨다. 극심한 스트레스의 한복판에서도 깊은 평안을 누리셨다. 예수님은 우리의 롤 모델이시다. 자신을 모르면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것은 거짓 자아뿐이다. 상대방 속으로 들어가고 자신을 잃지 않고 자기와 상대방 사이의 긴장 속에서 살아야 한다. 예수님처럼 자신의 십자가를 지지 않고서는 성육신적 사랑을 실천할 수 없다. 어떤 식으로든 자아의 죽음을 경험해야 한다. 남들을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야 하는 것이다. 우리는 누구보다 사람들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서로 성숙한 관계를 맺는 혁신적인 문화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세상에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 중 하나이다.
우리와 생각이 다르거나 우리를 미치게 만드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못지않게 중요하다. 그러므로 인간 사랑에 관한 제자훈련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다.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누리고 그 사랑을 세상에 마음껏 나누어 줄 수 있는 문화가 형성되어야 한다. 8장 과거의 힘을 깨뜨리라. 많은 사역자들이 과거의 굴레로 발목이 붙잡혀 있어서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미성숙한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그 결과 성경 공부, 기도와 금식, 예배와 소그룹 활동 등이 큰 효과가 없게 된다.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참되고도 독특한 자아를 이루도록 도우려면 그들의 발목을 잡고 있는 과거의 힘을 깨뜨리게 해주어야 한다. 성경은 과거의 힘을 깨뜨리는 제자훈련에 관해 세 단계의 틀을 제시한다. 첫째, 3, 4대를 거슬러 올라가는 가문의 복과 가문의 죄가 현재 내 모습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한다. 둘째, 내가 예수님의 새 가족으로 다시 태어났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셋째, 내 가문과 문화의 악한 패턴을 버리고 예수님의 새 가족으로 사는 법을 배운다. 성경은 가족을 한 부부와 자녀가 아니라 3, 4대에 걸친 가문 체제의 차원에서 본다. 출애굽기 20장에 보면 죄의 영향력은 3, 4대까지 이르고 은혜의 영향력은 1000대까지 이른다고 했다. 죄를 벌하다 하는 것은 되풀이 된다는 뜻을 담고 있다. 윗대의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자살, 부부싸움, 혼전 임신, 권위에 대한 불신, 풀리지 않은 갈등 등은 아랫대에서도 그대로 나타나기가 쉽다. 그 양상은 우리 DNA 즉 자연의 결과일 수도 있고 우리의 환경 즉 양육의 결과일 수도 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가계를 보면 거짓말의 패턴이나 부모의 편애, 형제 사이의 불화, 그리고 부부 사이의 갈등 등이 그대로 반복된다. 다윗과 솔로몬과 르호보암의 가계에서도 영적 도덕적 타협, 성적인 죄, 그리고 풀리지 않는 갈등 등이 똑같이 재현된다. 이처럼 자라온 환경과 가문의 역사를 이해하지 않고서는 과거에서 해방될 수 없다. 물론 부모가 아닌 하나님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신다. 우리는 하나님께 입양되었다. 그래서 새 아버지이신 하나님과의 새롭고도 영원한 관계를 가진다. 신자들에게 교회는 첫 번째 가족이자 새 가족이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새 가족으로 사는 법을 배워야 한다. 왜 대부분의 교인들이 기도하고 성경도 읽고 예배도 드리는데 교회 다니지 않은 세상 사람들과 크게 다르지 않을까?
그것은 과거의 힘을 깨뜨리고 성경적 제자 훈련을 실천하라는 예수님의 명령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우리는 가문과 문화의 악한 패턴을 벗어버리고 예수님의 새 가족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법을 배워야 한다. 위대한 미래를 쟁취하기 위한 5단계를 실천해보자. 첫째, 가계도를 그리라. 3, 4대 가족사와 가족들의 역학이 무엇인지 이해해야 한다. 우주에서 지구를 바라보는 조망효과를 경험하라는 것이다. 둘째, 제자훈련이라는 고된 작업이 필요하다. 예수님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셨다. 그것은 날마다 자아의 죽음을 삶의 방식으로 삼으라는 것이다. 과거의 힘을 깨뜨리려면 십자가에 달려야 한다. 우리의 뼛속 깊이 박힌 건강하지 못한 패턴들을 구체적으로 찾아야 한다. 출애굽을 했으면 수백 년간 습관화된 노예 근성을 뿌리 뽑아야 한다. 돈, 갈등, 성, 슬픔과 상실, 분노의 표출, 가족, 관계, 타인에 대한 태도, 성공, 그리고 감정과 정서 등의 비성경적 가문의 계명들을 바꿔야 한다. 그럴 때 자존감이 높아지면서 리더십이 강해지고 삶의 속도를 늦추며 자신과 가정을 돌보는 일을 우선하게 된다. 셋째, 과거로부터 위대한 미래를 끌어낸다. 인간의 악한 계획은 하나님의 목적을 무산시키지 못한다. 오히려 의도치 않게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도구가 된다. 요셉처럼 눈앞의 상황이 선한 것과는 거리가 멀어 보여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은 선하다고 믿을 수 있어야 한다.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를 취해 위대한 미래를 짓고자 하신다. 우리가 고통과 실패를 하나님께 맡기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 무엇도 헛되이 낭비하시지 않는다. 하나님은 당신이 평생 살아왔던 그 집에서 돌을 하나씩 빼서 당신의 미래를 위한 징검돌로 만드신다. 예수님이 계속해서 당신의 과거에서 돌을 취해 당신을 좋은 미래로 이끄실 것이다. 넷째, 삶과 리더십의 모든 영역에서 과거의 힘을 깨뜨린다. 설교와 가르침, 양육, 노년, 건강한 팀 구축 등의 영역을 포함한다. 예를 들어 노년의 영역에서 성경적 개념으로 생각한다면 은퇴가 아닌 소명의 이동, 은퇴가 아닌 소명의 이동을 추구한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에게는 늙어가는 것이 오히려 교만과 이기주의를 버리고 세상을 위해 생명을 내어주는 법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다. 다섯째, 조직의 부정적 유산들을 찾아서 없앤다. 가족처럼 교회와 교단, 선교, 단체 등도 수세대에 걸쳐 패턴과 유산을 전해준다. 불변의 진리는 모르는 것은 바꿀 수 없다. 모르는 것은 바꿀 수 없다는 것이다. 긍정적인 유산과 부정적인 유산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아야 한다. 이상의 5가지 방법을 실천하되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변화를 꿈꾼다면 나 자신을 바꾸는 것이 먼저다. 진리가 당신과 사역을 자유케 할 것이다. 언제나 자신을 돌아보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한다. 교회는 리더가 성숙한 만큼 성숙해질 수 있다. 다른 사람 눈에 있는 티를 지적하기 전에 먼저 자신의 눈에 있는 들보부터 꺼내야 할 것이다. 9장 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라. 영어 단어 vulnerable, 약하다라는 단어는 상처를 받다는 라틴어 vulnerare에서 파생했다. 이 타락한 세상에서 한 번도 상처받지 않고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성숙한 리더십의 하나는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고 드러내는 것이다. 진짜 힘을 얻고 싶다면 약함의 신학을 배워야 한다. 서구 문화는 힘과 영향력에 큰 가치를 둔다. 교회도 그런 경향에 함몰되고 있다. 그러나 정서적으로 건강한 제자 훈련을 하려면 네 가지 약함의 신학이 필요하다. 첫째, 약함의 신학을 개발하라. 둘째, 핸디캡이라는 선물을 받아들이라. 셋째, 약함을 바탕으로 한 교회로 변화하라. 넷째, 매일 약함을 실천하라. 이것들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열린 자세로 변화되어야 한다. 하나님은 당신 자신이 약함의 자리에 들어가셨다. 하나님은 가난한 무명인의 가정에 힘없는 아기로 태어나셨다. 비천한 마을에서 자라셨고 30년을 기다리신 후에 비로소 공생애를 시작하셨다. 초라한 나귀를 타신 후 십자가에서 억울한 죽음을 당하셨다. 그의 마지막 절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기도였다. 예수님의 리더십은 교만하고 방어적인 리더십과 거리가 먼 약하고 솔직한 리더십이었다. 성경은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고 했고 하나님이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신다고 말한다. 진실과 깨어짐과 겸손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이 나타난다. 반면 거짓과 자랑과 교만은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막히게 한다. 바울도 약함이라는 카드를 사용했다. 그는 하나님이 육체의 가시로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셨다는 사실을 잘 알았다. 그는 약함이야말로 예수님의 능력이 자신을 통해 흘러가는 방법이자 이유라고 주장했다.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면서 말한다. 하나님이 저 같은 사람도 사용하셨다면 그 누구라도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별명을 가진 다윗도 극심한 도덕적 실패자였다. 나단 선지자가 자신의 잘못을 지적할 때 다윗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엎드려 회개했다. 다윗에 의하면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 통회하는 마음이라고 했다. 다윗은 이스라엘 국가의 존재 자체가 국민들의 성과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에 의존한다는 메시지를 삶으로 보여주었다.
하나님이 다윗을 사용하셨다면 당신과 나도 사용하실 수 있다. 육체의 가시란 바로 핸디캡이다. 그 핸디캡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모든 신자에게 매일 무릎을 꿇게 하는 무엇인가가 있다. 모든 인간은 한계와 약점을 안고 살아간다. 우리는 부족하게 태어나서 무기력하게 죽는다. 이 생에 완벽한 것은 하나도 없다. 세상은 이러한 약함과 실패를 짐으로만 여긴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약함을 선물로 보신다. 약한 가운데 사랑을 전하게 하는 선물인 것이다. 바울은 세월이 흐를수록, 즉 나이를 먹을수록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는 겸손의 사도가 되었다. 그는 자신의 약점을 피하지 않고 끌어안음으로써 그리스도 안에서 더 강해졌다. 인간으로서 우리의 본질적인 약함을 치유하거나 극복해야 할 것이 아니라 가장 큰 힘의 근원으로서 받아들여야 할 것이다. 깨어진 부분이 붙으면 오히려 전보다 더 강해진다. 우리의 깨어짐을 하나님께 맡기면 전보다 더 눈부시고 아름답게 회복시켜 주신다. 금간 틈을 우주 최고의 예술가이신 예수께서 손수 그 틈을 채우시는 것이다. 하나님은 늘 깨진 그릇을 사용하신다. 약함을 바탕으로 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나 자신부터 시작해야 한다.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나 자신의 약함을 통해 예수님의 능력이 가장 강하게 나타난다. 내가 교만하고 방어적인지 자기 자신을 점검하기 위해서 303페이지 체크포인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을 때 나는 교만하고 방어적이다. 흠과 실수를 감추고 변명한다. 가까운 사람들에게 방어적이고 쉽게 서운해한다는 말을 자주 듣는다. 사람들의 흠과 실수와 불완전한 구석이 쉽게 눈에 들어온다. 상대방이 묻지 않아도 내 의견을 자주 말한다. 급한 상황이 아닌데도 성급하게 조언하거나 나선다. 원망을 잘하고 용서를 잘 구하지 못한다. 나를 어떻게 개선하거나 바꿔야 할지에 관해서 좀처럼 사람들의 의견을 구하지 않는다. 사람들에게 도와달라는 말을 하기 싫어한다. 사람들 앞에서 모른다라고 말하기를 싫어한다. 예수님은 완벽한 겸손과 약함의 본을 보여주셨다. 그러나 제자들은 교만과 힘, 지위에 늪에서 허덕였다. 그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까지도 정신을 차리지 못했다. 모든 사람의 이야기 속에는 약함이 흐르고 있다. 약함이라는 공통의 기반 위에서 서로 연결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 우리는 매일 약함을 실천해야 한다. 그것은 건강한 두려움이다. 누구나 방심하면 완악한 마음이 될 수 있다. 약함의 삶을 살기 위한 가장 중요한 영적 훈련 중에 하나는 항복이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자세는 늘 깨어짐과 약함의 자세여야 한다. 하나님의 품에 안겨 그분의 사랑에 흠뻑 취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의지가 필요하다. 우리는 사람들의 눈에 들고 성공을 이루고 인정을 받기 위해 부단히 애를 쓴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한계라는 하나님의 선물을 놓치고 아버지의 집을 떠난다. 아버지의 사랑이 가득한 곳을 떠나 결국 탕자처럼 길을 잃고 마는 것이다. 탕자 비유에 나오는 첫째 아들은 하나님의 집에서 그분의 명령을 잘 수행하면서도 얼마든지 길을 잃은 상태일 수 있다는 경종을 울린다. 날마다 의지적으로 나의 약함을 직시하고 받아들이지 않으면 언제라도 첫째 아들처럼 될 수 있다. 교회는 집에서 도망치는 둘째 아들과 분노, 불만을 삭이는 큰아들로 가득하다. 우리는 약함의 여정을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 그 여정의 끝에는 부활이 기다리고 있다. 에필로그, 정서적으로 건강한 제자훈련 운영체제. 우리는 삶의 깊은 변화를 촉진시키지 못하는 전통적 제자훈련 운영체제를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다. 그것을 극복하는 정서적으로 건강한 제자훈련은 세 가지 특징을 가진다. 첫째, 전통적 제자훈련 모델에서 빠진 성경적 진리들을 반영한다. 한계라는 선물을 받아들이기, 슬픔과 상실을 받아들이기, 과거의 힘을 깨뜨리기, 사랑을 영적 성숙의 척도로 삼기, 약함 속에서 사는 것 등이 그 진리들이다. 둘째, 하나님, 우리 자신, 남들을 머리로만이 아니라 실질적인 삶으로 사랑하게 된다. 외적인 행동보다는 내적인 상태에 초점을 맞춘다. 삶의 속도를 늦춰 예수님 안에서 내적으로 변화된다. 이것이 세 번째죠. 이런 특징을 가진 제자 훈련을 구체적으로 실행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소를 알아야 한다. 첫째, 교회를 위한 크고 장기적인 비전. 둘째, 7년에서 10년이 걸리는 성경적인 패러다임의 전환. 셋째, 안에서 밖으로 뻗어가는 교회 리더십 등이다. 제자 훈련은 설교나 예배 출석 그리고 소그룹 활동이나 섬김 등으로만 이루어지지 않는다. 깊은 변화를 이룬 제자가 또 다른 제자들을 키운다는 장기적인 비전으로 나가야 한다. 예배 출석자가 구도자와 연결되고 정서적으로 건강한 제자훈련 코스가 실행되고 삶을 나누는 소그룹 안에서 섬김으로 체험되는 공동체가 있어야 세상에 영향을 미치는 교회가 될 수 있다. 이러한 제자훈련이 자리 잡기까지는 적어도 7년에서 10년이 걸린다. 그러한 변화는 리더와 핵심 팀원들이 먼저 변화되어 교회 전체로 확대되어야 한다. 분명한 신학과 새로운 기술과 새로운 언어와 의식적인 실천이 어우러져 변화된 공동체가 되는 것이다. 제자훈련은 단순한 영적 활동들의 집합이 아니다. 실제로 살아내야 하는 삶 그 자체이다. 그 코스의 내용은 1, 2부로 되어 있는데 326페이지 나와 있는 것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정서적으로 건강한 제자훈련 코스 1부 정서적으로 건강한 영성 1. 정서적으로 건강하지 못한 영성의 문제 2. 참 자아를 찾기 위해 거짓 자아를 벗어버리라. 3. 당신의 발목을 잡는 과거와 화해하라. 4. 한계를 깨달아 그 너머의 삶을 보라. 5. 슬픔과 상실을 통해 영혼을 확장하라. 6. 매일 기도가 삶의 리듬이 되게 하라. 7. 정서적 성숙을 통해 예수의 참 제자가 되라. 8. 하나님의 길을 신실하게 따라갈 삶의 규칙을 세우라. 제2부 정서적으로 건강한 관계 1. 공동체의 온도를 읽으라. 2. 독심술을 그만두고 기대사항을 분명히 하라. 3. 가계도를 그리라. 4. 빙산을 탐험하라. 5. 성육신적 경청을 실천하라. 6. 진정성의 사다리를 오르라. 7. 깨끗하게 싸우라. 8. 새로운 기술을 사용하기 위한 삶의 규칙을 개발하라. 마지막으로 건강한 교회 문화의 6가지 지표를 소개해본다. 첫째, 느림의 영성. 둘째, 리더의 진정성. 셋째, 표면 아래를 다루는 제자훈련. 넷째, 건강한 공동체. 다섯째, 사랑 가득한 결혼생활과 싱글생활. 그리고 여섯 번째, 모든 사람이 전임 사역자 등이다. 이상으로 스카지로의 정서적으로 건강한 제자, 정서적으로 건강한 제자 제2편 내용 소개를 마칩니다.